자, 11번 문제입니다. 11번 많이 틀렸던 것 같은데 왜 틀렸을까요? 자, 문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이게 풀이가 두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 일단 분광형이 G2인 주계열성인데 G2인 주계열성이 뭐가 있냐면 태양이 G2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걸 태양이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도 상관이 없고, 또 다르게 접근하는 것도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태양으로 생각하면 CNO 순환이 우세한지 PP가 우세한지 당연히 생각할 수 있고요. 그쵸? 근데 이 문제에서는 어떻게 풀기를 원하는 거냐면, 일단 A랑 B가, 자, A랑 B는 수소 함량 비율 혹은 온도예요. 자, 중심에 수소가 많을까요? 혹은 중심의 온도가 높을까요? 지금 그걸 묻는 겁니다. 당연히 별은 중심 온도가 높아요. 그러니까 A는 온도가 아니고 B가 온도입니다. 어렵지 않죠? B가 온도예요. 당연하죠. 중심의 온도가 높으니까. 그럼 A가 수소 함량 비율일 텐데 A의 수소 함량 비율은 지금 왜 이렇게 나오느냐? 중심에 수소가 왜 없죠? 수소 핵융합을 하니까 수소가 없는 겁니다. 그죠? A는 수소고 B는 온도예요. A는 온도이다. 틀렸죠? 자, 근데 여기서 아까 이걸 태양이라고 안 풀고 어떻게 푸냐? 푼다고 했죠? 중심 핵의 온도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약 15 곱하기 10의 6승 켈빈이 나옵니다. 그럼 우리가 15 곱하기 10의 6승 켈빈. 자, 이 오른쪽 그래프는 이 그림 나는 말이죠. 별의 중심 온도에 따른, 이게 중심 온도잖아요. 중심 온도가 이거였잖아요. 중심 온도를 따라갑니다. 15, 10, 20이면 15가 여기죠? 15에서 쭉 올려보면 상대적 에너지 생산량이 PP가 많은지 CNO가 많은지가 나옵니다. 뭐가 많아요? PP 많습니다. PP 반응에 의해 생성된 에너지양이 많다? 맞죠? 그러니까 태양으로 풀어도 되고 그래프를 해석해서 풀어도 되는데 G2가 태양인 거는 이 분광형을 배울 때 설명을 합니다. 어느 수업에서도 G2가 태양인 거를 얘기 안 하지 않아요. 이걸 만약에 못 들었다 혹은 몰랐다면 넘어간 겁니다. 스스로. 그리고 그걸 몰랐다 하더라도 우리는 자료 해석을 통해서 알아야 된다는 거죠. 디귿. 대류층에 해당하는 것은 니은이다. 자, 핵에서 표면으로 갈수록 어떠한 형태의 내부 구조가 되어 있느냐. 맨날 나오는 문제죠. 자, 태양처럼 질량이 가벼운 주계열성의 경우 가운데 핵이 있고 바깥쪽에 뭐가 있죠? 복사층이 있고 그 바깥쪽에 대류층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핵, 복사층, 대류층. 그래서 니은은 대류층에 해당한다. 니은, 디귿 정답이 되겠습니다. 정답 4번이 되는 거예요. 자, 12번으로 갑니다.
10여 번 문제는 문제가 어렵게 생겼는데 하나도 어려운 걸 물어보지가 않습니다. 자, 다음은 세 학생이 다양한 외부 은하를 형태에 따라 분류하는 탐구활동의 일부를 나타낸 것이다. 가나다라 얘기하고 있는데 다양한 형태의 은하가 있어요. 근데 규칙적인 구조가 있는지에 따라 은하를 분류한대요. 규칙적인 구조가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 그 다음 나의 조건을 만족하는 규칙적인 구조가 있는 은하를 뭐가 있냐 없냐에 따라 A와 B로 분류를 하고 A와 B의 또 추가 분류 기준을 만든다고 합니다. 문제를 봅시다. 자, 이제 이 세 학생이 이름도 안 나오네요. 첫 번째 학생이 A그룹에 대해 내가 세운 추가 분류 기준은 기역이 감긴 정도이다. 기역이 감긴 정도? 기역이 감긴 정도로 그림을 그려놨는데 뭐가 감긴 정도예요? 애초에 감긴 정도라는 말 나오면 바로 나선팔이 떠올라야 됩니다. 그럼 기역이 나선팔이라는 걸까? 그럼 여기 나선팔을 한번 써보세요. 나선팔? 그럼 나선팔이 있는 은하를 뭐로 분류해요? 나선 은하로 분류하겠지. 그죠? 그 다음에 규칙적인 구조가 없으면 불규칙 은하로 분류를 하겠죠. 그럼 이게 말이 되는지를 이 친구들의 얘기를 보고 보면 됩니다. 나는 A그룹에 속한 은하를 은하의 중심부 형태를 기준으로 분류했어. 나선 은하를 우리가 뭐로 구분합니까? 정상 나선 은하와 막대 나선 은하로 구분하죠. 이것은 은하 중심부에 막대가 있는가 없는가를 이용해서 분류를 하는 겁니다. 즉, 이 나는 A그룹에 속한 은하의 중심부 형태를 기준으로 분류했어가 맞는 말이 되는 거죠. 그래서 보면 여기가 막대 구조가 보이고 이건 막대 구조가 안 보이는 이거 분류한 걸 볼 수 있습니다. 나는 B그룹에 속한 은하, 타원 은하를 D를 기준으로 분류했어. D가 뭐예요? 아, 디귿이죠. 디귿을 기준으로. 디귿이 뭐가 들어갈 수 있냐는 겁니다. 타원 은하를 뭘 기준으로 분류했어? 타원 은하를 보면 찌그러진 정도가 다릅니다. 다른 말로 편평도가 다르다. 별의 말이 다 있습니다. 편평도가 다르다. 그래서 편평도 어떻게 말하면 9에 가까운 정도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죠. 9에 가까운 게 E0, 더 평평한 게 E7까지 분류를 한다. 이거는 허블의 은하 분류 체계에서 다 학습한 내용입니다. 기역. 나선팔은 기역에 해당한다. 맞죠? 허블의 분류 체계에 따르면 니은은 불규칙 은하이다. 맞죠? 9에 가까운 정도 혹은 뭐 편평도 이런 것들은 디귿에 해당할 수 있죠. 정답 5번이 됩니다. 자, 13번 보겠습니다. 13번이 좀 재밌는 문제인데 볼게요. 이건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ABC가 행성 ABC가 겉보기 밝기가 달라지고 있는데 A는 원래 100의 밝기가 있다면 A는 99.9랑 100 사이인 99.95의 밝기를 갖고 있습니다. 즉 밝기 감소 정도는 0.05입니다. 맞나요? B는 그래프 읽어보시면 99.85예요. 그럼 몇이 감소한 거예요? 0.15 감소한 거예요. C는 99.9, 그럼 0.1 감소한 거죠. 이게 감소량입니다. 이게 왜 감소하는 거죠? 감소하는 양이?
감소한 이유가 뭔가요? 가운데 있는 중심별을 행성이 가리기 때문에 요만큼씩 감소하는 겁니다. 맞죠? 그럼 중심별은 하나로 똑같아요. 행성이 다른 겁니다. A, B, C가. 그러면은 자, A랑 B가 가려지는 정도, 감소량이 다른 이유가 뭐냐면 결국 이 감소량이라는 거는 뭘 의미하냐? 면적을 의미합니다. 뭐의 면적? 행성의 면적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행성의 면적이 B가 A보다 3배 큰 겁니다. 그럼 반지름은? 자, 면적 공식은 구의 공식 4파이 R제곱이죠. 그렇기 때문에 면적이 3배 차이 난다라는 거는 반지름은 B가 A의 3배가 아니라 루트 3배라고 해야 맞습니다. 이 면적 반지름 문제는 이미 기출문제에 있습니다. 우리가 외계 행성계 탐사에서 기존의 기출문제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 틀렸다라고 하면 우린 기존의 기출을 제대로 분석하지 못하고 제대로 풀지 않았다라고 좀 반성을 해야 됩니다. 니은 문제 볼게요. 행성의 공전주기는 C가 가장 길다. 공전주기는 어떻게 보냐면 이 그래프에서 요만큼이 A죠. 이렇게 감소한 게 A잖아요. A, 그 다음에 또 A, A, 이거 하나하나가 공전주기가 됩니다. 근데 B는 여기까지, B가 여기까지. 그럼 요만큼이 또 B의 공전주기가 될 겁니다. 근데 C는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되죠. 공전주기가 뭐가 더 길어요? C가 가장 길죠? 그래서 니은은 맞습니다. 디귿, 행성이 중심별을 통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C가 B보다 길다. 행성이 중심별을 통과하는데 걸리는 시간이라는 건, 자, 이 나 그래프를 보면 돼요. 나 그래프를 괜히 준 게 아닙니다. 보세요. 나는 A, B, C 중 두 행성에 의한 중심별의 겉보기 밝기 변화예요. 근데 이거 되게 재밌는 게 다 써 있습니다. A는 99.95, B는 99.85, C는 99.9잖아요. 근데 이 그래프를 보면 99.85까지 감소해서 이게 B고요. 얘는 99.9까지 감소해서 C입니다. B, C가 이미 나왔어요. 그죠? 그런데 우리는 중심별을 통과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계산할까요? 중심별을 통과한다라는 게 별이 여기 있고 행성 여기 있을 때부터 이 시간이죠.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통과하는데 걸리는 시간입니다. 맞죠? 즉, 밝기가 어두워지기 시작한 때부터 완전히 밝아질 때까지 이 시간을 보면 됩니다. 이 시간을 보면 C에서 당연히 중심별 통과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C가 B보다 길다라는 걸 그래프를 이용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13번 어렵지 않습니다. 자, 14번. 14번 문제가 이게 완전히 수능 특강 변형인데 사실 수능 특강 안 풀어봤어도 맞출 수 있을 정도로 쉽습니다.
이 지구온난화 문제잖아요. 기후변화 요인 기역과 니은 해놓고 온실기체, 자연적 요인 얘기하는데, 자, 지구 온도가 왜 올라갔어요? 최근에. 온실기체 때문이죠. 그럼 자, 이 기역이 요 점선이고 니은이 요 실선이, 이 얇은 실선인데, 당연히 온도를 올리는 이 원인은 온실기체일 겁니다. 온도를 얘는 그럼 당연히 자연적 요인인데, 자연적 요인은 오히려 온도 증가를 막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기온 편차가 마이너스 쪽에 해당하기 때문에. 그럼 지구 해수면의 평균 높이는 B시기가 A시기보다 높다. 최근으로 갈수록 해수면의 평균 높이는 높아집니다. 왜? 온도가 올라갔으니까. 대기권에 도달하는 태양 복사 에너지 양의 변화는 니은에 해당한다. 잘 보셔야 됩니다. 온실기체에 의해서 지구 온난화가 일어납니다. 그렇죠. 많은 온실기체에 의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많아진 온실기체 때문에 지구 온난화가 나타나는 거죠. 그런데 대기권에 도달하는 태양 복사 에너지 양은 온실기체랑 관련이 없습니다. 온실기체는 태양 복사 에너지 양을 늘리는 게 아니고요. 지표에서 밖으로 나가야 되는 지구 복사 에너지를 다시 흡수하고 지표로 재방출하기 때문에 대기권에 도달한 이 지구의 온도가, 지표의 온도가 높아지는 거. 이게 지구 온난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온실기체의 효과는 지금 방금 말한 게 그러니까 온실 효과이고요. 온실 효과가 더 심해지면 지구 온난화라고 얘기를 하죠. 어찌됐건 이 온실기체에 일어나는, 온실기체가 이루는 일은 대기권에 도달하는 태양 복사 에너지 양을 늘리거나 줄이는 게 아니라 지구에서 지표에서 밖으로 나가는 지구 복사 에너지를 다시 흡수하고 지표로 재방출한다. 요 얘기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기권에 도달하는 이 태양 복사 에너지 양은 온실기체가 아닌 자연적 요인의 변화에 따라 해당합니다. 이게 우리가 맨날 시험에 나오는 그 밀란코비치 주기, 그 세차 운동, 이심률 변화, 지구 경사각 변화, 이거에 의해서 태양 복사 에너지 양이 변화합니다. 혹은 태양의 활동 변화, 태양의 흑점이 많아졌을 때 태양의 활동이 강하다, 태양의 흑점이 적어졌을 때 태양의 활동이 약하다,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러니까 자연적 요인에 해당하는 겁니다. 디귿, B시기의 관측 기온 변화 추세는 자연적 요인보다 온실기체에 의한 영향이 더 크다. 자, 보세요. 이 관측 기온 변화라는 건 이 실선이죠. 결국에 관측 기온 변화는 위로 올라가는, 점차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온실기체가 아니라 자연적 요인에 의한 게 더 크다면, 자연적 요인에 의한 게 더 크다면 내려가야죠. 자연적 요인 때문에 내려가니까. 근데 온실기체는 올라가고 있는데 종합적으로 따졌을 때 올라간다라는 건 결국 온실기체에 의한 영향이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 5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온실기체를 줄여야 된다라는 얘기가 뒤에 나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15번 문제 보겠습니다. 15번 문제는 별의 스펙트럼에 나타난 흡수선의 상대적 세기를 온도에 따라 나타내는 거, 표는 별 ABC의 물리량과 특징을 나타낸 것이다. 자, 별의 색깔은 흰색이다라는 특징을 줬을 때 우리는 이 표면 온도가 1만 켈빈이고 그 분광형으로는 A형 분광형이다라는 걸 알아둬야 된다라고 제가 수능 특강 강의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매번 나옵니다. 이 흰색 분광형 온도 얘기는. 그러니까 그림 같이 볼게요. 그렇기 때문에 온도가 1만 켈빈, 여기죠. 온도가 1만 켈빈인 데가 A, 3500 켈빈인 데가 B, 6000이 C 그려줍니다. 반지름은 A가 C보다 크다. 자, 그림을 보겠습니다. 이거 표를 볼게요. A는 C보다 온도가 높아요. 근데 절대 등급이 더 커요. 절대 등급이 더 크다라는 거는 광도가 작다라는 거죠. 이 부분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온도가 높은데 광도가 작아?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 쉽지 않아요. 어떻게 해야 되죠? 반지름이 많이 작으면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광도라는 거는 반지름의 제곱과 온도의 4제곱에 비례하기 때문에 온도가 높은데도 광도가 더 작아? 그러면 반지름이 정말 작다는 얘기가 됩니다. 1번 틀렸죠? B의 절대 등급은 마이너스 4보다 크다. 자, 마이너스 4보다 크다라는 말을 잘 이해해야 되는 게, 마이너스 4보다 크다라는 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을 얘기하는 겁니다. 마이너스 4보다 작은 건 마이너스 5, 마이너스 6, 마이너스 7을 얘기하는 거고, 그걸 봤을 때 B의 절대 등급을 보겠습니다. B의 표면 온도가 3500인데 반지름이 C의 100배예요. 자, 반지름이 C의 100배입니다. 반지름이 C의 100배다. 광도는 반지름의 제곱에 비례한다 그랬죠. 그럼 온도가 똑같다고 생각했을 때 반지름이 100배면 R제곱 만배의 광도 차이가 나고요. 10의 4제곱배의 광도 차이가 나죠. 이거는 절대 등급으로는 10등급의 차이가 납니다. 근데 C의 절대 등급이 6이에요. 그럼 6보다 10등급 작은 마이너스 4등급이 되어야 합니다. 단 이때의 가정이 뭐였죠? 온도가 같을 때였습니다. 이해되세요? 그런데 B는 C보다 온도가 낮죠? B가 C보다 온도가 낮기 때문에 광도가 만배보다는 작을 거고요. 마이너스 4등급이 아니라 마이너스 4등급보다 큽니다. 즉 마이너스 4등급보다는 어두운 별일 것이다 라는 게 되죠. 왜? 온도가 낮으니까. 그러니까 마이너스 4등급보다 크다가 맞습니다. 정답이 2번이에요. 그럼 3, 4, 5가 맞다는 건데 같이 보겠습니다. 세 별 중 FE1 흡수선은 A에서 가장 강하다. FE1 흡수선 찾아봅니다. 어디서 가장 강해요? B죠? 틀렸죠? 단위 시간당 방출하는 복사에너지양. 이 개념 자체가 무슨 개념이죠? 광도 개념이 됩니다. 광도는 4파이 R제곱 시그마 T 4제곱이고, 만약 문제에서 단위 시간당이 아니라 단위 시간당, 단위 면적당, 단위 시간당 이라고 물어봤으면 이것은 에너지 개념이 되면서 면적이 빠지게 돼서 오로지 표면 온도에만 영향을 받겠죠. 근데 이 문제에서는 광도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즉 절대 등급을 봐줘야 됩니다. 절대 등급이 가장 작은 건 B이기 때문에 복사에너지 양은 B가 C보다 많게 될 겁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단위 시간당이 아니라 단위 면적당 단위 시간당이라고 표현한다면 이 시그마 T 4제곱 개념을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절대 등급을 보는 게 아니라 단순 표면 온도만 비교해서 단위 면적당 단위 시간당 방출하는 복사에너지 양은 A가 가장 많다라고 얘기해줘야 됩니다. 우리가 이 기출문제를 볼 때 이 표현을 어떻게 바꾸면 뭐라고 대답해야 될까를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5번 C에서는 Fe2 흡수선, Fe2 흡수선이 Ca2 흡수선보다 약하잖아요. Ca2 흡수선이 더 세잖아요. 틀렸죠. 정답은 2번이 됩니다. 자, 좀 빠르게 설명을 많이 드렸는데 결국 중요한 거는 이 문제를 우리가 풀 때 9월 모의고사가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결국엔 우리 수능까지 가야 되는 거고, 수능에서는 어떻게 나왔을 때 우리가 내가 어떻게 맞출 수 있을까? 그걸 학습하는 시간이 돼야 됩니다. 오늘 9월 모의고사 풀면서 진이 많이 빠지고 힘들겠지만 결국에는 해설 강의를 보고 우리가 얻어가야 되는 거는 이 9월 모의고사를 통해서 내가 어떤 점을 보완하고 어떤 문제를 푸는 연습을 해야 되는가, 이 부분을 많이 연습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16번부터 다시 돌아오겠습니다.